일 vs 연애. 대학생 기준 뭐가 더 우선순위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하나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일과 연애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가장 메인 영상이 뭡니까? 여자를 유혹하는 것도 자기 개발이다. 자기 개발하고 자기 가치를 쌓아가는 삶도 되게 중요해요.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어, 내가 연애라는 것들은 계속해서 해봐야 됩니다. 이런저런 다양한 여자들을 만나면서 연애에 대한 경험을 쌓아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자에 대한 경험을 쌓지 않으면요, 나중에 이 여자가 정말 좋은 여자인지 어, 나쁜 여자인지 쌍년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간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여자로부터 피해를 입고 이렇게 상처를 입으시는 분들 대부분이 이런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런 문제가 터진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생이더라도 사회 초년생이더라도 공부와 내 인생에 있어서 목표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도 좋지만 그런 과정 속에서도 연애를 하고 여자를 만나려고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여자는 가만히 있어도 정말 이런저런 남자들이 이렇게 다 오는 구조잖아요. 이 여자가 못생기더라도 평범하더라도 수많은 남자들이 들이대는데 남자는요, 진짜 차은우처럼 잘생기지 않은 이상은요, 웬만한 남자들은 자기가 어, 여자에게 들이대지 않으면요, 여자를 만날 기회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진짜 가만히 있으면요, <laughs> 도태남 됩니다. 어, 도태돼가지고 없어져요. 어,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서 가져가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대학생 때 하는 연애가 저는 가장 풋풋한 연애라고 생각하거든요. 미성년자 때 하는 연애는 조금은 서로가 미숙하고 조금 철없고 아무 생각이 없을 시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제 남녀가 성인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성을 만나는 것들은 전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그게 특별히 대학생 시절 때 동아리라든지 뭐 소개팅이라든지 여자를 만나는 것들 저는 되게 좋다고 봅니다. 그 풋풋한 그런 시절 추억을, 추억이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나이 들어서 연애하면은 그게 뭔 연애입니까? 나이가 먹게 되면은 여자 같은 경우 이 남자 저 남자 만나게 되면은 그런 사랑이라는 감정도 많이 없어지기도 하고 좀 더 계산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릴 때 진짜 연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스무 살 초반, 중반 이때 대학생 시절 때 연애를 하는 걸 전 추천합니다. 공부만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를 많이 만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것도 전 되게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네, 그리피츠님은 친근해서 좋네요. 현실적이십니다. 아, 뭐 형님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쪽 연애 픽업 강사 치고는 어, 되게 현실적이고 어, 최대한 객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네, 제 성격상 뭔가 가식을 부리거나 거짓말을 잘 못해요. 어, 사실은 조금 이렇게 적절한 가식과 이런 것들도 좀 떨어줘야 되는데 좀 저는 그게 되지 않는 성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좀 솔직하고 이렇게 직설적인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도움을 얻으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고, 네, 그렇습니다.
What? Here we go now. Fat man scoop on the mic, mixing the mix on the wheels of steel. This is what I was fucking born to do. Six, let's go.